싫어요. 안돼요. 토리는 친구 봉봉이네 집에 놀러 갔어요. 토리는 신이 나서 깡충깡충 뛰어갔지요. 그때 어떤 아저씨가 토리를 불러 세웠어요.
예, 잠깐만 길 좀 묻자. 왜 그러세요?
토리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물었어요. 아저씨가 가까이 다가왔지요.
여기 문방구가 어디 있니? 저 큰 길로 쭉 가면 나와요.
토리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. 그러자 아저씨는 토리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.
너 참 똑똑하고 착하구나. 그런데 너는 몇 살이니?
아저씨가 토리에게 말을 걸면서 슬금슬금 토리의 볼을 만졌어요.
싫어요. 만지지 마세요.
토리는 아저씨의 손을 뿌리치면서 크게 소리쳤어요. 그러고는 얼른 집으로 뛰어갔지요. 토리는 엄마에게 그 일을 모두 얘기했어요. 저런, 많이 놀랐겠구나. 엄마는 한숨을 푹 내쉬며 말했어요. 다음 날도 토리는 봉봉이네 집에 놀러 갔어요. 이번에는 사람들이 많은 큰 길로 갔지요. 토리가 놀이터를 지나갈 때였어요. 어제 그 아저씨가 봉봉이를 끌어안고 있었지요.
그러면 안돼요. 하지 마세요.
토리는 큰 목소리로 소리 질렀어요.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토리의 목소리에 어른들이 모여들었어요. 아저씨는 봉봉이를 내려놓고 도망쳤지요. 토리와 봉봉이는 손을 꼭 잡고 집으로 갔어요.